강원교구 어린이 학생 여름훈련이 우인훈련원에서 열렸습니다.
훈련을 통해 은혜를 발견하게 한다를 주제로 어린이와 학생들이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은혜를 배울 수 있었는데요.
한지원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입니다.
원기 102년 강원교구 어린이 학생 여름훈련이 강원도 우인훈련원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강원도 아이들은 사실은 그동안에 계속 해왔던 훈련이 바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본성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속박하지 않고 이렇게 해라라고 강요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특히 자연 속에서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그 자체가 이 본성을 발휘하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자는 주제 법문 아래 3박 4일간 진행된 어린이 여름훈련은 도반들과 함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를 찾자는 목적으로 15명의 어린이들이 풍성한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은이라는 것을 한번 이번 3박 4일 동안 한번 요소 요소마다 은을 집어넣어서 한번 해보자. 미니 은 올림픽이고요. 러닝 은 러닝맨이고 그랬어요. 어쨌거나 은이라는 단어를 붙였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교무님과 아이들이 1대1로 만나지는 시간이 더 많았고 서로 만나지고 소통하고 이제 이런 시간들이 너무너무 은혜로웠던 거고요.
훈련 첫째 날, 어린이들은 낮에는 노래와 율동, 은혜 미니올림픽에 참여했고 밤에는 사천 해변가에서 달을 보며 염불과 기도를 하는 별자리 염불과 밤바다 명상에 참여하며 소란했던 마음의 평정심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훈련 둘째 날에는 좌선, 은혜 보물찾기와 연결된 주먹밥 만들기, 런닝맨 활동을 통해 법문을 외우며 은혜가 무엇인지를 움직이며 배웠고 감사일기를 쓰며 각자의 마음작용을 살펴보기도 했습니다.
한 줄로 쭉 앉혀서 여기 식당에서 일기를 쓰는데 쟤들은 왜 이렇게 잘 쓰지? 제가 잘 가르친 게 아니라 우린 모두에게 원래 닮아져 있는 감사와 은혜의 요소들을 잠시 잊었던 것을, 그러니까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훨씬 자유롭게 잘 드러나고 그것이 일기로 나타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교무가 교도님들에게 다가갈 때 뭔가를 주거나 또는 새로운 걸 만들다기보다는 우리가 원래 닮아져 있는 본성, 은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 있도록만 해주는 것이, 그것이 우리들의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훈련을 통해서 또 저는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훈련 셋째 날에 워터파크에서 신나는 물놀이를 즐긴 어린이 도반들은 훈련 마지막 날에 교무님과 함께 즐거운 퀴즈를 풀기도 하고 신나는 동요를 부르며 본심의 자성을 찾았습니다. 올해 강원교구 어린이 학생 여름훈련은 3박 4일 동안 우인훈련원의 차분한 분위기 안에서 놀이와 공부를 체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은혜가 다른 사람한테 뭘 했거나 감사한 걸 했으면 그거를 되풀이해 주는 걸 은혜라고 생각해요. 엄마, 아빠가 칭찬해 주시면 감사합니다라고 할 거예요.
또한 어린이 눈높이에 맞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강요하지 않는 자유로움 속에 스스로 깨닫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한 청소년 담당 교무님의 노력으로 어린이 교도들과 성직자들이 깊은 교감 속에 은혜를 서로 나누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았습니다. 매거진원 한지원입니다.
서울교구 화곡지구에서도 어린이 교도들을 위한 여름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교리게임, 미니올림픽 등 어린이 눈높이에 맞춘 프로그램들로 참가한 어린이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김지연 기자의 현장 취재입니다.
화곡지구의 목동교당, 개봉교당, 화곡교당이 함께한 이번 훈련은 20여 명의 어린이들이 참석해 함께하는 즐거움을 경험했습니다. 훈련의 첫날은 훈련 결제식, 시작의 시간을 시작으로 친구 만들기 미션, 일상수행의 요법 교리게임, 대종사님 블록 만들기가 진행됐으며 저녁 식사 이후 미니 올림픽을 하면서 훈련에 입선한 친구들과 선의의 경쟁을 펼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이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것은 우선 세상은 혼자 살 수 없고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은혜 속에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한 것과, 그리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마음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일상수행의 요법과 그리고 감사일기를 적는 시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친구 만들기 미션은 상대방 칭찬 3가지 하기, 두 손을 마주 잡은 상태로 사랑합니다 3회 외치기, 마주보고 신나게 10초간 춤추기, 따뜻하게 안아주기 등 13가지 미션을 행하면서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일상수행의 요법 교리게임은 일상수행의 요법을 함께 암송하고 직접 써보면서 아이들이 교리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며, 미니 올림픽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게임을 하면서 개인별, 팀별, 학년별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훈련 첫날의 마지막은 어린이들이 직접 감사일기를 작성하도록 하여 감사생활의 중요성을 가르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 여기서 잘 놀고 있으니까 그냥 쉬고 있어. 엄마 사랑해.
잘 놀고 올 테니까 집에서 푹 쉬어. 사랑해.
이튿날 화곡지구 어린이들은 대모산 산행을 시작으로 훈련의 둘째 날을 맞았고, 훈련의 해제식 다짐의 시간을 가진 뒤 송파 하비오 워터파크에서 여름 훈련을 마무리했습니다.
저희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원하는 것은 사실 하나예요. 아이들이 많은 것을 배워가기보다는 이제 행복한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대종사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기본 원리가 무엇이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정서적인 공감대를 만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원기 102년 화곡지구 어린이 합동훈련은 이웃교당 친구들과 재밌는 놀이와 게임을 하며 함께하는 즐거움을 경험하도록 했으며, 그 안에서 원불교의 진리를 배울 수 있었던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매거진원 김지연입니다.